안녕하세요. 생강 보관법입니다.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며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며 소화 흡수 능력을 강화시키는 등 다양한 약리작용이 있어 한방에서 중요한 재료이기도 하지만 음식을 조리할 때 양념으로도 많이 쓰입니다. 생강은 주로 독특한 냄새가 나는 돼지고기, 닭고기, 생선의 냄새를 제거하는 데 사용되며 김치 담글 때 많이 활용합니다. 그렇지만 마늘, 파처럼 일반적인 양념 재료는 아니기 때문에 늘 가정에서 준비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보관하여 필요하실 때 사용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생강을 구입한 뒤 넉넉한 물에 문질러 흙을 대강 씻어줍니다. 큰 덩어리의 경우에는 사이사이에 또 흙이 있으므로 쪼개어 분리해 주면서 다시 문질러 깨끗이 씻어주세요. 자, 작은 칼이나 숟가락을 이용하여 껍질을 긁어 벗깁니다. 사이사이에도 흙이 있으므로 잘 벗겨주세요. 다시 물에서 문질러가며 씻어 헹궈주세요. 말려서 보관하는 방법입니다. 생강은 얇게 썰어주세요. 채반에 올려 베란다 등에서 말려주세요. 실온에서도 가능합니다. 잘 말려 보관하며 맛국물 끓일 때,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몇 조각 넣어 차를 끓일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.
생강즙으로 만들어 두고 사용하는 방법으로 고기류의 나쁜 냄새 없앨 때, 김치 담글 때 흔히 많이 이용합니다. 생강을 저며 잘게 썰어 믹스에 분쇄하여 면보에 걸러주세요. 믹스기에 따라서 잘 갈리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을 때는 물을 조금만 넣어주세요. 즙을 짜는 녹즙기 같은 게 있을 경우에는 그대로 넣어 즙액만 받아 용기에 넣고 냉동고에 보관하여 필요할 때 사용합니다. 이때도 생강에 섬유질이 아주 이렇게 억세요. 그렇기 때문에 잘게 썰어 가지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보관할 때는 견출지에 생강즙이라고 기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무엇인지 모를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또 가루를 내어 생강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때도 생강을 얇게 썰어 잘 말린 후 분쇄기에 갈아 용기에 넣고 보관하여 고기류나 김치 담글 때 사용하여도 됩니다. 이렇게 만들어 두시고 사용하시면 생강이 특히 비싼 철이 또 있어요. 봄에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생강 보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